신차 구매할 때 영업사원이 모든 정보를 알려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쨌든 영업사원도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유리한 쪽으로 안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영업사원이 잘 말해주지 않는 특판 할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한 할인 혜택이 담긴 재고 차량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신차를 구입하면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다양하다는 사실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내받지 못하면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번 영상에서 그 혜택과 출고 서비스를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알고 싶으신 부분이 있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지금 보이는 화면은 실제 할인이 적용된 모델들의 리스트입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차량 가격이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도 높습니다. 보통은 200에서 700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고가 많거나 프로모션이 나올 때는 이보다 할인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올라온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문의시면 원하시는 모델로 최대한 찾아드리겠습니다. 대리점에서는 이런 할인을 못 받기 때문에 최근 특판 할인 재고로 많이들 출고하시는데요. 이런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할인받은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렌트나 리스로만 출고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특판 할인 장기렌트 견적을 받아보시고 저렴하기 때문에 장기렌트 리스로 많이들 진행하십니다. 우선 현금 일시불로 사실 분들은 이자보다 할인 금액이 더 크다면 현금보다 렌트로 출고한 후에 인수해서 내 차로 만드는 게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100% 견적으로 진행하신 후에 만기 때 인수하시면 5년 동안의 총 비용이 현금 할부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보증금은 만기 때 돌려받는 돈입니다. 여기서 렌트리스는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까지 전부 견적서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총 비용을 계산해보면 5년 계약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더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만약 차량 바꾸는 주기가 짧다고 하시면 반납형이나 계약기간을 짧게 견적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장기 렌트가 가장 저렴하고요. 또한 렌트는 대출로 잡히지 않으니 신용도나 대출 한도에 영향이 없습니다. 하허호 같은 렌트 번호판이 꺼려지는 분들은 리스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랜저 렌트 견적서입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시고요. 다른 차종도 동일 조건으로 견적을 짜시면 차량 가격에서 차이는 있겠지만 결과는 동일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인수까지 총 비용이 현금보다 저렴하게, 할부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게 인수까지 가능한 견적이 나옵니다. 이번에 할부로 구매하신 분들이나 초기 비용을 낮춰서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반납형 견적으로 하시면 저렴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할부 렌트 리스를 비교하실 때 금리가 비싸서 할부로 하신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요즘은 렌트리스에서 차량 가격 할인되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 할부보다 렌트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일단 렌트리스는 특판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차량 원가 자체가 낮게 시작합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봤을 때 월 납입금부터가 렌트가 훨씬 저렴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렌트는 납입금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견적입니다. 할부는 보험과 세금까지 별도로 납부하셔야 하는 거고요. 취등록세까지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만약 나는 만기 때 차량 인수한 게 목적이고 총 들어가는 비용이 중요하다 하신 분들은 렌트리스도 인수형 견적이 따로 있습니다.
견적 요청하실 때 인수형 견적으로 하시면 인수까지 총 비용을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할부, 렌트, 리스 비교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한테 문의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예전에 나도 장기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그때는 비쌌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유는 특판 할인을 못 받으셨거나 캐피탈이 이렇게나 많은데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못 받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뭔가를 클릭하고 문의하는 경우는 거의 유료 광고인데요. 그 유료 광고를 진행한 업체가 본인들 마진 좋은 캐피탈로 팔려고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